뽀로로. 뽀로로. 할머니 까꿍.
까꿍.
<laughs>
고맙습니다.
할머니 까꿍. 문을 닫고 싶어. 어. 뽀로로 어딨지? 뽀로로 안녕. <laughs> 응. 응. 뽀로로 이불한테 가보자. 뽀로로 이불. 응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오구 오구 이불이 좋아. 어. 까꿍. 레오 어딨지? 까꿍. <laughs> 레오 어딨지? 까꿍. <laughs> 어, 레오 어딨지? 레오야. 어? 여기 있다. <laughs>